최근에 유튜브 올라온 거 중에 다시 보기 담당자님이 댓글로 물음표 남기셨던데요. 다시 보기 담당자님이랑 불공정 계약한 거였.
<clears throat> 뭔 소리야. 계약 이런 것도 없었어. 그냥 바로 야, 노예 1호 알지? 나다 싶으면 알아서 채널 만들고 나다 싶으면 알아서 관리하자 이래가지고 탁 만들게 된 건데. 자, 나다 싶으면 디스코드 좀 보세요. <clears throat> 그치? 그런 느낌이지. 와, 컴퍼니 좆대는데? 정말 레이 컴퍼니? 컴퍼니라고 하니까 좀 멋있는데?
노예님.
너네 왜 근데 관리자랑 그렇게 면밀하게 주도 전밀하게 그렇게 연락하고 지내? 야, 편집자랑 그렇게 얘기가 오래 건네지 마! 오늘은 뭔데? 안 된다 했다!
매장아들 합치면 10GB 정도 갖고 있네요.
네가 쉘터를 안 봐서 그렇지 쉘터에 다 써있다.
쉘터에 다 써있다고? 아, 그래? 아니 저 새끼 제가 어? 편집자라는 거 동네방네 다 소문내고 다녔네. 월급병년이었네. 아, 나 진짜. 아씨.